다 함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오 절, 십육 장 이십육 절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아멘. 일반적으로 보통 사람들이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명품입니다. 그런데 김동호 목사님은 이 말이 틀린 말이라고 지적을 합니다. 명품이란 원래 특별한 장인의 손에 의해 수공예로 만들어지는 것인데 공장에서 대량 생산하는 공산품에는 이런 말을 붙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 명품이라고 부르면 안 되고 고가품이라 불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감이 가는 말입니다. 또 우리가 사-, 잘못 사용하는 말 중에 하나가 잘 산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고급 저택에 호화롭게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 사람 참 잘 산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도 엄밀하게 따지면 정확한 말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잘 사는 사람일 수도 있고 잘 못 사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저 사람은 참 부자다라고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부자가 잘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별 생각 없이 쓰는 단어 중에는 용법이 잘못된 경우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맥락으로 로마서에서 꼭 짚고 넘어갔으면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말이지만 올바른 개념을 잡을 필요가 있는 말이 바로 믿음입니다. 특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믿음이라는 말과 로마서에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말은 의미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로마서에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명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에 대한 올바른 개념만 가져도 성경에서 말하는 많은 부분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저 사람 믿음 좋다라고 말할 때 주로 어떤 느낌을 가지고 말합니까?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고 나가는 사람, 기도를 오랫동안 하는 사람, 성령의 은사를 받고 신비한 체험을 한 사람, 성경을 열심히 읽는 사람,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 우리는 이런 사람을 볼 때 흔히 저 사람은 믿음 좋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때 사용된 믿음이라는 말은 올바른 용법이겠습니까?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올바른 사용법은 아닙니다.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한국 땅에 산다고 다 수원에 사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한국 땅에 살지만 수원에도 사는 사람이 있고 한국 땅에 살지만 수원 아닌 다른 곳에 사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위에서 말한 믿음 좋은 사람은 실제로 믿음이 좋은 사람일 가능성이 많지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이 좋다고 할 때 그 믿음이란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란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오늘은 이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저는 시를 잘 모르는 초보입니다. 그래도 이분의 시를 읽을 때마다 정말 가히 하늘이 허락하신 시인이라고 감탄하게 되는 분이 계신데 바로 김소월 시인입니다. 특별히 값비싼 재료가 들어간 것은 아니지만 시골 노모가 끓여주는 된장찌개와 같습니다. 그 깊은 맛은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맛 하나로 고향의 모든 추억이 그려집니다. 이분의 시도 그렇습니다. 이분이 inclusio 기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Inclusio 기법이란 머리와 꼬리가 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수미 상관법이라고도 합니다. 엄마야 누나야 진달래꽃 산유화 등에서 이 기법이 사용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뜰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로 시작해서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로 마칩니다. 진달래꽃이란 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라고 시작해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라고 마칩니다. 산유화라는 시도 동일합니다. 산에는 꽃이 피네 꽃이 피네 갈봄 여름 없이 꽃이 피네 라고 시작해서 산에는 꽃이 지네 꽃이 지네 갈봄 여름 없이 꽃이 지네 라고 마칩니다. Inclusio라는 기법을 알고 보면 잘 보일 겁니다. 김소월의 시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친숙한 시편 팔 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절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시작해서 구 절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로 마칩니다.
제가 매일 아침 큐티 묵상을 올릴 때도 자주 이 inclusio 기법을 씁니다. 자세히 보신 분들은 눈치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inclusio라는 문학적 장치를 쓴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로마서에서도 이 inclusio 기법이 사용된 것을 아십니까? 바울은 무언가를 분명하게 강조하기 위해서 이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일 장 오 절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여기 나오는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라는 번역은 의역입니다. 원문을 보면 단순히 믿음의 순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직을 받은 바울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순종입니다. 이방인들이 믿음의 순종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순종이라는 표현은 로마서 일 장 오 절에도 나오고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다시 한번 반복됩니다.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이 역시 원문의 뜻은 믿음의 순종입니다. 로마서를 시작하는 처음 부분에 믿음의 순종이라고 언급하고 또 로마서 마지막 부분에 가서 또다시 믿음의 순종이라고 반복한 것입니다. 바울이 inclusio 기법을 사용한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inclusio 기법으로 로마서 전체를 통해 강조하고 싶었던 것이 바로 믿음의 순종입니다. 믿음의 순종이라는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면 로마서 전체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헬라어로 믿음은 피스티스입니다. 영어로 하면 faithfulness, 성실함입니다. 또는 trustworthiness, 믿음직하고 착실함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우리가 아는 믿음이라는 개념보다 성실함, 진실함이라는 개념에 더 가깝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해하기 위해 먼저 믿음이 아닌 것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믿음은 단순한 지적 동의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 이러한 사실을 이해하고 동의한다면 믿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다리애화를 전하고 예수님을 믿으시겠습니까? 하고 영접을 권합니다. 복음을 듣고 동의해서 영접한다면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겠습니까?
정답은 믿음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것은 어떤 사람에게는 분명히 믿음의 시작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믿음이라고 단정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머리로 이해해서 아, 맞아, 그것이 진리고 사실이야 라고 동의하더라도 그것이 믿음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이십삼 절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 구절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입니다. 그들은 주여 주여 하고 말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도 행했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 예수님은 단호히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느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예수님께 이런 충격적인 거절을 당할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쇼킹한 말씀입니다. 우리 가운데는 이 많은 사람 가운데 포함이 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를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이 믿음인 줄 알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가짜였습니다. 남편에게서 생일 선물로 받은 백이 명품인 줄 알고 자랑스럽게 잘 들고 다녔는데 어느 날 똑딱이 단추가 떨어집니다. 루이비통 대리점에 에이에스를 맡기려고 가보니 에이에스를 해줄 수 없다고 합니다. 가품이라서 그렇다고 합니다. 얼마나 민망하고 쪽팔리겠습니까? 아마 그날 저녁은 난리가 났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가진 믿음이 짝퉁 루이비통과 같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루이비통 백이 짝퉁이면 한번 쪽팔리면 그만이지만 주님 앞에서 내 믿음이 짝퉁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원한 절망이고 영원한 공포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도 이런 가짜 신앙, 무늬만 신앙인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형식적인 믿음에만 안주하고 만족하는 것을 질책하기 위해 야고보 사도가 야고보서를 쓴 겁니다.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를 통해 흩어진 교회들에게 말씀을 간절하게 외칩니다.
열매로 나무를 알듯이 믿음은 행동으로 드러나야 한다. 우리의 삶을 바꾸지 못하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다. 우리의 삶을 바꾸지 못하는 복음은 복음이 아니다. 진짜 믿음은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야 한다.
야고보서는 믿음의 문제에 대해 충격적인 예를 듭니다. 이 장 십구 절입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네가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참 대단하다. 어떻게 그런 놀라운 믿음을 가졌지? 잘하는도다. 그런데 여기서 잘하는도다라는 말은 그래, 잘하는구나, 쯔쯔라는 의미입니다. 칭찬이 아니라 질책하는 듯한 뉘앙스의 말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그 정도의 믿음은 누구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까? 귀신들입니다. 귀신들은 하나님이 한 분이신 것을 진짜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습니까? 라고 귀신들에게 물어보면 모두들 두 손을 들고 대답할 것입니다. 아멘. 시쳇말로 귀신같이 믿습니다. 하나님이 한 분인 줄을 귀신같이 압니다. 이 정도면 귀신도 믿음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적어도 귀신은 무신론자보다는 똑똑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칠 절입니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누가 한 말입니까? 귀신이 한 말입니다. 귀신도 예수님을 분명히 믿었습니다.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라고 신앙 고백까지 했습니다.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귀신들은 심판과 지옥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입니다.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귀신들은 자기를 무저갱에 가두지 말아달라고 예수님에게 간구합니다. 결국은 돼지떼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귀신들은 지옥을 압니다. 귀신같이 지옥을 압니다. 그런데 우리 크리스찬들 가운데 진짜 지옥을 믿는 사람은 얼마나 되겠습니까? 진짜로 지옥을 믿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진짜 지옥을 믿는 사람이라면 제발 전도 좀 하지 말라고 해도 할 것입니다. 목숨을 걸고 전도할 것입니다. 갑자기 교통사고도 날 수 있고 암에 걸릴 수도 있으니 그냥 보험 하나 들어놓자. 그게 안전하니까.
혹시라도 정말 지옥이 있다면 큰일 나니까, 또 지옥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예수님을 일단 믿어놓자라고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비교하면 귀신들의 믿음이 수준이 대단하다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이 정도의 믿음이면 귀신도 구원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새가족 학교는 안 했더라도 이 정도면 귀신들에게도 세례를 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어떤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봅시다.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다. 지옥과 천국도 실존한다. 이것을 내가 알고 있다. 그리고 고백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았다. 이렇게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귀신들도 이 정도의 믿음은 가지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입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들도 하나님이 한 분인 줄을 믿고 떨지만 귀신들에게는 로마서에서 말하는 믿음이 없습니다. 귀신들도 하나님이 한 분인 줄을 알지만 그들은 구원받지 못합니다. 귀신들의 믿음으로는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지적 동의에만 그치는 믿음으로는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둘째, 믿음은 단순한 감정적인 느낌도 아닙니다. 믿고 떠느니라. 야고보 사도는 귀신도 하나님을 믿고 떤다고 말합니다. 떠느니라라고 하는 말은 떤다, 전율한다, 몸서리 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그냥 머리로만 믿는 것이 아니고 온몸과 감정까지도 동원해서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귀신들은 이렇게 지식적인 믿음을 넘어서서 감정적인 믿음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감정적인 느낌을 단순히 믿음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감정적으로 느낀다고 해서 믿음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면 오해입니다. 감정은 분명 믿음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신앙에 있어서 감정을 일깨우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믿음은 단순히 느껴지는 감정만이 아닙니다. 셋째, 믿음은 단순한 의지가 아닙니다. 신앙에 있어서 의지력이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의지가 강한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 지적 동의도 감정도 의지도 아니라면 믿음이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시작입니다. 감정적으로 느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또한 전부가 아닙니다. 분명 의지적으로 실행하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 믿음이다 할 수 없습니다. 로마서에서 말하는 믿음은 이 셋 다를 포함합니다. 그 어떤 한 가지만 가지고 믿음이라고 말할 수 없고 이 세 가지가 마치 삼중주 트리오처럼 잘 어우러져야 믿음이 생기기 시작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너무 복잡합니까? 좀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국경에 가면 젊어지고 싶어서 고함치는 폭포가 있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입니다. 이 폭포는 미국과 캐나다 양쪽 국경에서 모두 구경할 수 있습니다. 유명한 서커스 곡예사 한 사람이 대단한 도전을 합니다. 이 폭포의 양 끝쪽을 외줄로 연결하고 큰 장대로 중심을 잡으며 그 외줄 위로 걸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아무런 안전장치 없이 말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도전을 보기 위해 모였습니다. 이 곡예사가 묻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외줄을 타고 걸어서 건너갈 수 있다고 믿습니까? 모두들 oh yes 하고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조마조마하면서 숨죽이면서 보고 있는 가운데 이 사람은 아슬아슬하게 줄을 타고 건너는 데 성공합니다. 우레와 같은 박수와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 곡예사가 다시 관중들에게 묻습니다. 제가 이 줄을 걸어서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믿습니까? 관중들 모두 oh yes 하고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소리가 컸습니다. 그리고 아슬아슬했지만 무사히 성공합니다. 수많은 박수갈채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곡예사는 다시 조용히 하라는 손짓을 한 후 모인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다시 제가 이 줄을 타고 저쪽으로 끝으로 갈 수 있다고 믿습니까? 다들 당근이지 않은 표정으로 oh yes 하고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 곡예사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눈으로 보았으니 당연합니다. 그때 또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저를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가운데 제 어깨 위에 올라타고 나와 함께 저쪽 끝으로 건너갈 분이 있습니까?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좀 전에 환호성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아무도 손을 들지 않았습니다.
로마서가 말하는 믿음은 바로 이것입니다. 제가 이 줄을 타고 걸어 건널 수 있다고 믿습니까? 이 질문에 yes라고 대답하는 것은 진정한 믿음이 아닙니다. 제가 이 줄을 타고 건너갈 수 있다고 믿는다면 제 어깨 위에 올라타서 함께 갈 수 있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반응이 진짜 믿음입니다. 이 질문에 yes라고 대답하고 어깨 위로 올라탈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우리가 이해하는 것과도 절대 무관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감정적으로 느끼는 것과 절대 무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짜 믿음은 그것 이상이어야 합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어깨에 올라타서 외주를 같이 건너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이것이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심을 고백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가신 길을 나도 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가라고 하시는 길을 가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 나오는 믿음인 피스티스의 의미가 신실함, 성실함, 충성에 가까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충만하다고 느끼더라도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사랑, 거룩하심을 깨닫고 이해하더라도 또 예수님의 부활의 중요성을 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는 결단과 의지가 있더라도 실제 그것이 삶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런 삶을 믿음의 삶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어깨에 올라타 같이 가는 것만이 바울이 말하는 믿음입니다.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믿음과 순종은 따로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문법적으로 동격입니다. 믿음은 곧 순종입니다. 믿음이 있다면 순종이 따라와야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순종이 있다면 믿음이 따라와야 하는 이치입니다. 믿음은 순종의 열매이고 순종 역시 믿음의 열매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순종 없이 불가능하고 진정한 순종은 믿음 없이 불가능합니다.
덴마크 철학자이자 목사였던 키에르케고르가 들려준 우화입니다. 거위들이 주일마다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한 마리 숫거위가 설교를 했는데 얼마나 숭고한 사명이 거위들에게 주어졌는지에 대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창조주는 우리 거위를 만드시고 숭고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예배에 참석한 암거위들은 창조주라는 말이 나올 때마다 모두 허리를 굽히고 숫거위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창조주는 모든 거위들에게 날개를 주었고 모든 거위들은 이 날개를 사용해 강 건너 복이 있는 땅으로 날아갈 수 있다는 설교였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이곳은 잠시 머무는 곳이고 자유롭게 본향으로 날아가는 것이 그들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주일마다 이런 설교를 들었지만 예배가 끝나면 자기 집으로 다시 뒤뚱거리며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그만이었습니다. 거위들은 식성이 좋아서 곧 통통해졌고 포동포동 살이 올라 먹음직스럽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성마틴 축제 전날 밤에 집주인에게 잡아 먹혔습니다. 창조주에게 요구받았던 사명에 반응하는 거위는 한 마리도 없었습니다. 날아오르기 위해 날개를 사용하려고 진지하게 고민하는 거위조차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들은 언젠가 올 죽음에 대비하기보다 지금 당장 느껴지는 자신의 건강에 몰두했기 때문입니다. 거위들은 결코 날개를 떼어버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주일 외에는 날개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날기 위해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배 때 잠시 하는 경건한 허리 운동과 목 운동만으로 만족했습니다. 당시 기독교인들이 드리는 예배를 키에르케고르가 고발하고 있는 우화입니다. 혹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모습과 많이 닮아 있다고 느끼지는 않습니까? 이 예배하는 거위들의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까? 참믿음, 영원한 소망 등은 예배당을 나가면서 다 두고 나가는 것은 아닙니까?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진정한 믿음은 순종이 따라와야 합니다. 삶의 변화가 따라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신실하게 믿고 있습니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만을 위해 온 힘과 성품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삶 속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이 행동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이 믿음의 순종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이런 믿음은 우리의 의지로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질 때 우리는 이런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부어진 바 되어서 이런 순종으로 나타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은혜가 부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천국에서 여러분들을 꼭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참 믿음을 소유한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잠시 기도하고 적용하는 시간들 가지겠습니다.